결국에는 세 가지의 작업으로 처리가 되는데, 첫 번째는 분석 단계고, 두 번째는 설계 단계이며, 마지막으로 구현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까지 다 설명을 했고, 그리고 오늘 할 내용은 구현 단계입니다. 그래서 구현 단계에서는 이제 대- 분석과 설계를 바탕으로 어, 나온 데이터 모델링의 결과를, 논리적인 결과를 이제 물리적인 형태로 스키마 구조로 변환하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구현 단계에서는 이제 우리가 물리 모델링을 진행을 하는데, 물리 모델링이란 결국에는 논리 데이터 모델을 스키마로 변환하는 과정. 물리 모델링이란 결국에는 논리 데이터 모델을 스키마로 변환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 단계에서 데이터 모델링의 전반적인 틀이나 세부적인 내용을 결정을 해서 논리적인 데이터 모델을 만들었다면, 이 논리적인 데이터 모델을 바탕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알디비엠에스에서 사용할 스키마 구조로 변환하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좀 상세히 따져보면은 다섯 가지 작업을 좀 고려하면서 구현을 해야 하는데, 어, 첫 번째는 당연히 테이블 설계겠죠. 결국에는 알디비엠에스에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기본 구조는 테이블이니까 테이블 설계가 있고, 두 번째는 칼럼 설계. 뭐 무결성 제약 조건은 어떻게 되고 기본값은 어떻게 세팅할 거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설계를 해야죠. 어, 세 번째는 성능을 고려한 데이터 구조. 뭐 예를 들어서 인덱스의 칼럼을 어떤 식으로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인덱스의 스캔 범위를 줄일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이 내용은 어, 인덱스 튜닝, 에스큐엘 튜닝 파트인데 이 내용이 나왔으니까 잠깐 얘기를 한 거고요. 아무튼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성능을 고려해서도 데이터 구조를 잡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네, 네 번째는 관계 설계.
뭐 관계 설계는 앞서 이미 많이 얘기했듯이 뭐 각 entity 간의 관계를 설정하는 것을 이제 테이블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는 것인데 음, 두 테이블 간의 관계가 식별자 상속이냐 아니면은 그냥 단순 참조이냐, 그리고 어, 두 테이블의 선택수는 어떤 식으로 되고, 그리고 음, 관계수, 아, 관계수는 또 어떻게 설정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설계를 하면 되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데이터 무결성 설계가 있겠습니다. 뭐 데이터의 도메인을 결정을 해서 그런 제약 조건을 추가를 한다든지 그런 내용들이겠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살펴볼 부분은 테이블 설계입니다. 테이블을 어떤 식으로 설계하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어, 결국에는 우리가 여기까지 나온 결과가 어떤 entity를 도출하고 세부적으로 또 entity를 나누고 또 각 entity 간의 관계를 설정을 했을 텐데, 그 entity 논리 데이터 모델 entity를 테이블로 변환하는 과정을 얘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테이블 설계고요. 그래서 entity를 테이블로, 테이블로 변환하는 과정에는 크게 세 가지 부분이 있는데, 네 가지라고 할까요? 그냥 뭐 entity를 그 자체를 테이블로 변환을 할 수도 있고, 뭐 entity 이제 또 entity를 잘 살펴보면은 결국에는 entity가 뭐 오엘티피 환경에서 결 그 supertype과 subtype으로 나뉘지 않습니까?
Supertype, subtype 이렇게 나눴을 텐데 이거를 이제 물리 모델링에서 테이블 설계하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처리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각각을 뭐 supertype과 subtype 이렇게 나눠서 부모 테이블과 자식 테이블로 이렇게 만들지 말고 그냥 차라리 하나의 테이블로 통합해서 관리를 해버리자 라는 방식이 첫 번째 방식이고요. 뭐 두 번째 방식으로는 아니다. 차라리 그냥 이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 테이블을 정의하자. 그래서 두 가지 테이블을 도출하는 게 두 번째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supertype과 subtype 관계를 이제 테이블에서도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상위에 부모 테이블을 놓고 그리고 그 하위에는 자식 테이블을 놓습니다. 그래서 테이블을 설계하는 과정에서 좀 면밀히 살펴보면은 entity 자, 그 이제 논리 설계, 설계 단계에서 도출된 entity 자체를 테이블로 그냥 바로 변환하는 과정도 있지만 이제 entity 같은 경우는 supertype과 subtype으로 나뉘어서 설계를 하는 과정도 있기 때문에 supertype과 subtype, supertype과 subtype으로 나눴을 때 그 테이블을 통합해서 관리할 거냐 아니면은 각각에 대해서 따로 개별적으로 관리할 거냐 아니면은 부모 자식 간의 관계로 관리할 거냐 이런 식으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살펴볼 내용은 칼럼 설계. 음... 칼럼 설계란 그 논리 모델의 속성을 칼럼으로 변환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논리 모델에서 정의한, 도출한 그 속성들을 그대로 칼럼으로 정의를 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고, 그 여기서 또 중요, 아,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써보면 칼럼 설계란 결국에는 논리 모델링, 논리 모델의 속성을 칼럼으로 변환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는 게 시스템 colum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스템 column이란 이제 시스템의 데이터에 대한 변경 등을 추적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죠. 뭐 그래서 최초 등록 일시, 최초 등록자, 최초 수정 일시, 아, 최종 최종 수정 일시, 최종 수정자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설계 단계에서 설계 단계에서 논리 모델링 파트를 보면은 논리 모델링이란 결국에는 세 가지 작업을 하는데 어, entity 도출, entity 정의, 그리고 관계 정의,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속성 정의. 근데 이 단계에서 해당 entity에서 관리해야 되는 모든 속성을 최대한 도출을 하죠. 그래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칼럼 설계에서는 논리 모델링에서 정의한 이 속성을 칼럼으로 변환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추가가 되는 게 우리가 테이블에서 어 이제 테이블에서 데이터를 관리하면 어 운영 시점에서는 그 데이터, 특정 데이터가 변화 변화를 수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변경되기 때문에 그 변경된 내용을 누가 변경했는지 추적하기 위해서 시스템 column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시스템 column에는 최초 등록 일시와 최초 등록자, 그리고 최종 수정 일시, 최종 수정자 이렇게 네 가지 column이 박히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테이블이 있다고 하고 그리고 여기에 막 column들이 있을 텐데 여기에 시스템 column이 있다고 했을 때 결국에는 이 한 row가 데이터지 않습니까? instance라고도 하는데 이 데이터가 운영 시점에서 누군가가 query문을 날려서 변경을 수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변경을 수행한 사람이 누구고 언제 수행을 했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기 위해서 우리는 물리 모델링에서는 관- 칼럼을 설계할 때 시스템 칼럼을 둬서 이 변경을 추적하는 추적합니다. 네. 그래서 거기까지고 성능을 고려한 데이터 구조인데 오늘 그냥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얘기하고 마치면 그 제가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면 뭐 제가 앞서 얘기했듯이 데이터베이스에는 오엘티피 환, OLTP 환경도 있고 OLAP 환경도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OLTP 환경에서는 온라인 transaction 처리가 매우 중요시 여겨지기 때문에 entity를 최대한 정규, 아, 테이블을 최대한 정규화해서 transaction 처리를 어, 중시해야 되고 그와 반대로 OLAP 환경에서는 어, transaction 처리보다는 데이터 분석용으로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어, 정규화를 하기보다는 반정규화를 통해서 테이블의 반정규화를 통해서 성능의 이점을 취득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데이터 구조를 어느 환경에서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OLTP 환경에서 어, 성능을 고려하려면 결국에는 정규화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 인덱스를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야 되겠다, 그런 거를 정의를 해야 되고 OLAP 환경에서는 아, 여기에서는 transaction 처리가 그렇게 중요시 여겨지지가 않기 때문에 어, 각 테이블 간의 반정규화를 통해서 좀 분리를 하면 그만큼 성능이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음, 통합을 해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테이블을 정규화할 건지, 반정규할 건지, 분리할 건지, 통합할 건지, 그리고 인덱스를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할 건지, 인덱스의 column을 어느 순서로 배치하느냐, 아니면 인덱스의 column을 몇 개 더 추가하느냐, 아니면 인덱스를 각 테이블 간에 공유할 수 있게끔 만드냐, 아니면은 각각 따로 관리하냐, 이런 내용들을 고민을 해서 인덱스를 설계를 해야 합니다.
사실 인덱스 설계하는 부분에도 사실 인덱스를 설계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뭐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상기시키면은 데이터 모델링이랑 분석 설계 구현 단계로 나뉘어지는데, 분석 설계 단계에서는 데이터 모델링의 이제 전체 논리적인 구조를 구현을 했다면 이제 구현 단계에서는 이 논리적인 데이터 구조를 바탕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알디비엠에스에서 쓸 수 있는 스키마로 변환을 한다. 그래서 크게 다섯 가지를 살펴보는데, 테이블 설계를 어떻게 할 건지, 칼럼 설계와 성능을 고려한 데이터 구조는 어떻게 할 건지, 관계 설계는 또 어떻게 하고 데이터 무결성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그에 맞춰서 설계를 해야 된다. 그리고 테이블 설계 같은 경우는 어, 논리 데이터 모델에서 나온 entity를 바탕으로 테이블로 변환하는 과정인데, entity를 그냥 바로 테이블로 일 대일 형식으로 정의를 할 수도 있지만 entity가 주로 어, entity가 가끔 supertype과 subtype으로 나눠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supertype과 subtype 관계 entity를 통합해서 관리할 건지 아니면 개별적으로 관리할 건지 아니면 부모 자식 테이블 관계로 관리할 건지에 대해서도 따져봐야 된다. 그리고 칼럼 설계가 있는데 논리 모델의 속성을 이제 칼럼으로 변환을 하는 과정이고 음, 그리고 시스템 column. 시스템 column이란 이 알디비엠에스에서 운영 시점에서 데이터 변경이 일어났을 때 그 데이터를 누가 어느 시점에 어떻게 누가 어느 시점에 처리했는지를 기록을 해서 이 데이터 변경을 추적하는 용도로 활용한다 고 얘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능을 고려한 데이터 구조는 알디비엠에스가 결국에는 그 시스템마다 추구하는 요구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transaction을 중요시 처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분석용, 집계용 query를 많이 요구하는 많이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춰서 그 요구 상황에 맞춰서 테이블을 정규화할 건지 반정규화할 건지 분리할 건지 통합할 건지 따져봐야 되고, 그리고 인덱스 설계는 어떤 식으로 해야 어, 성능상의 이점을 도모할 수 있는지, 예컨대 뭐 칼럼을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할 건지, 그 순서가 어떻게 할 건, 그 순서를 어떻게 배치를 할 거고 칼럼을 뭐 더 추가할 게 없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서 인덱스 등을 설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